육아휴직이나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고민하고 계신가요? 오늘은 2025년 7월부터 달라진 육아휴직 지원금 제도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필요한 분들은 신청 방법까지 꼼꼼히 챙겨가세요. 최근까지는 육아휴직이나 근로시간 단축을 사용한 뒤 6개월 이내에 자발적으로 퇴사하면 사업주가 정부로부터 지원금의 절반만 받을 수 있었어요. 하지만 이런 규정이 불합리하다는 목소리가 많았죠. 이제는 달라집니다. 2025년 7월부터는 근로자가 자발적으로 퇴사해도 사업주가 고용안정지원금을 100% 받을 수 있게 제도가 개정됐어요. 이로 인해 사업주와 근로자 모두 부담이 줄어들고 더 자유롭게 육아휴직과 근로시간 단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육아휴직 지원금은 어떻게 신청할까요? 육아휴직을 시작한 후 1개월부터 종료 후 12개월 이내에 고용보험 홈페이지나 가까운 고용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지원금도 마찬가지로 단축 시작 1개월 후부터 종료 후 12개월 이내에 신청이 가능합니다. 필요한 서류는 신청서, 확인서, 근로조건 증명자료 등인데 온라인으로도 간편하게 접수할 수 있으니 꼭 챙기세요. 이번 제도 개정으로 육아휴직과 근로시간 단축을 사용한 뒤 자발적으로 퇴사하더라도 지원금 지급이 보장됩니다. 그동안 지원금 때문에 불안했던 분들도 안심하고 제도를 활용할 수 있게 된 거죠. 혹시 아직 망설이고 계신가요? 지금 바로 육아휴직이나 근로시간 단축 지원금 신청 방법을 확인해 보세요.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 꼭 챙기시길 응원합니다.